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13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중풍병자를 고치신 기적을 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먼저 중풍병자에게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율법학자들은 이 말을 듣고 이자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하고 생각했다고 복음은 전합니다. 유다인들은 병이란 어떤 사람이 지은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하신 말씀은 곧 너의 병은 치유되었다라는 말과 같은 뜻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다인들이 죄를 용서하는 권한은 하느님 고유의 권한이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말씀하심으로써 당신의 신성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물론 말로는 쉽습니다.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자신이 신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의 생각을 간파하시고 말로 용서를 선언하는 것과 실제로 중풍병자를 치유하는 것 가운데 어떤 것이 더 쉬우냐고 반문하신 다음 치유 기적을 행하심으로써 당신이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계심을 스스로 입증하셨습니다. 이 기적은 당신의 신성을 입증하시고 당신의 말씀이 옳고 믿을 만하다는 것을 예수님 친히 다시금 확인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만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뒷받침하는 행동을 통해 당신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선한 생각과 말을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생각과 말을 선한 행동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 곧 변화의 기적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일독서는 창세기가 전하는 아브라함의 제사 대목입니다. 아브라함을 이야기할 때 흔히 믿음의 조상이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대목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물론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요구하신 때는 여러 번 있습니다. 고향인 우르를 떠나라고 하실 때, 또 우르에서 떠나 자리 잡은 하란에서도 떠나라고 하셨을 때, 그리고 늙음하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셨을 때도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당신을 믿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바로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시는 것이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이사악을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 하는 하느님의 명령에 아브라함은 확고한 믿음을 표현합니다. 그 흔적이 오늘 일독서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났다고 오늘 독서 대목은 전합니다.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생각할수록 주저하는 것이 사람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자신이 주저할 가능성마저도 없애기 위해 서두른 것입니다. 또 목적지에 도착해서는 하인들 보고 자신을 따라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흔히 장작이나 제물 같은 것들은 하인들이 지고 오는 것이 통상적이었지만 자신의 아들 이사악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하인들이 말릴까봐, 이사악을 그래서 제물로 바치지 못하는 일이 생길까봐 하인들을 아예 따라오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믿음은 의문을 품거나 조건을 내거는 것이 아닙니다. 또 믿음은 예측되는 결과에 휘둘리는 것도 아닙니다. 혹자는 아브라함은 하느님이 결국 그렇게 하도록 놔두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믿기도 얼마나 힘이 듭니까? 우리는 하느님을 믿어야 하는 순간에 하느님을 믿지 않고 다른 권세에 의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매주일 미사 때 심경을 바치면서 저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늘과 땅과 유형무형한 만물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입으로는 이렇게 외우면서도 행동으로는 하느님께서 전능하시다는 것도 믿지 않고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것도 믿지 않는 행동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독서가 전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며 우리의 믿음은 어느 정도인지 돌이켜보아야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